성경 첫 장을 착 펼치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진리를 선포합니다. 성도는 성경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면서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지요. 성도는 창조주 하나님을 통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가슴속으로 인정합니다. 온 우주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공간의 주인도 하나님, 시간의 주인도 하나님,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예, 믿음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은 과연 하나님이 천지와 인생의 주관자이심을 잘 보여줍니다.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과 사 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일라 주민을 공격한 블레셋을 칠까요? 다윗이 하나님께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과연 그일라 주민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거 그냥 넘어가지 마십시오. 다윗의 기도예요. 그일라 주민의 미래가, 블레셋의 미래가, 다윗의 미래가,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블레셋 칠까요? 뭐 하고 있지요? 블레셋의 미래입니다. 가라 하는 순간 블레셋의 미래가 끝나는 겁니다. 그럼 기도가 그냥 말의 읊조림이 아닙니다. 미래의 결정입니다. 그일라의 미래, 블레셋의 미래, 다윗의 미래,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미래를 다윗은 모릅니다. 그래서 뭐 하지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왕의 손에 다윗이 죽게 될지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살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는 뭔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왜 기도하지요? 예, 블레셋과 그일라와 다윗과 다윗과 함께하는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의 주재요 주인이시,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의 주재요 주인이라고 하는 증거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아멘. 여러분, 글이지만 머리로 그리셔야 돼요. 그리시만 영상으로 떠올리셔야 돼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영상과 그림으로 떠올리시면 다윗과 사울이 숨바꼭질하고 있습니다.
술래는 사울이고 도망다니는 다윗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매일 찾습니다. 참 열심이지요. 사울이 다윗을 매일 찾습니다. 그런데 한 번도 찾아내지 못합니다. 왜 못 찾지요? 다윗이 잘 숨기 때문입니까? 사울이 십광야 산골을 헤매며 다윗을 찾을 때 다윗은 광야의 요새에 숨고, 사울이 광야 요새를 찾아 헤맬 때 다윗은 십광야 산골에 숨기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정보력이나 정찰이나 첩보의 싸움이 아닙니다. 성경의 증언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사울이 매일 찾되 그 다음 뭐지요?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라고 하는 첫 번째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 절대로 넘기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못 찾아내는 겁니다. 이번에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상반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사울은 수많은 군사들을 동원해서 다윗을 찾으려고 혈안이 돼 있었지만 찾았습니까? 못 찾았습니까? 못 찾았습니다. 다윗이 혼자가 아니잖아요. 그 앞에 성경 구절을 보면 지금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육백 명이에요. 혼자 도망다닌다면 글쎄요, 뭐 잘 도망다닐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커지겠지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혼자가 아니라 육백 명과 함께 도망을 다니고 있어요. 육백 명과 함께 도망을 다니고 있고 수천 명을 동원해서 사울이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 다윗을 찾고 있는데도 한 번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단박에 찾아내서 만나기까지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도 안 신기하고 저는 엄청 신기합니다. <laughs> 매일 찾았잖아요. 매일 육백 명이 도망갔잖아요. 수천 명을 동원했는데 한 번도 못 찾았는데 요나단은 아버지가 찾지 못한 그 다윗을 한 번에 찾아내고 단번에 찾아낼 뿐만 아니라 만나기까지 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천지의 주재이시고 하나님께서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두 번째 증거입니다.
천재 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사울을 주관하고 계시네요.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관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다윗이 마온 황무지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 한번 보세요. 이십육 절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이제 또 그리지만 그림을 그리시고 영상을 또 올리셔야 돼요. 지금 맨 마지막 절 보시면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다윗은 지금 그야말로 독안에 든 쥐입니다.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울과 군사들이 다윗과 다윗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에워쌌습니다. 다윗이 도망가고 피하고 싶은 쥐구멍조차도 없습니다. 이제 정말 다 죽게 생겼습니다. 이제 정말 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식사 안 하고 오셔서 말이 잘 하기 힘드시죠? <laughs> 지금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는 속담이 생각나는 거예요. 이제 다 에워싸서 궁지에 몰아넣고 그물을 착 펼쳐서 물고기든 뭐 짐승이든 다 건져내기만 하면 되는데 갑자기 전령이 찾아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했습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재밌지 않습니까? 저보고 인상 쓰지 마십시오. 저는 성경이 참 재밌습니다. 성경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지금 다 된 밥에 재 뿌린다고 느닷없이 갑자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요? 십사 절 우리가 읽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번만 다윗을 도와주신 것이 아니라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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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고 계세요. 하나님은 한 번만 다윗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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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을 사랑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한 번만 다윗을 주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번만 사울을 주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매일 사울을, 다윗, 요나단을 주관하고 계세요.
십사 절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리라가 계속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울의 주관자이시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주관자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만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천지의 주재자라고 하는 세 번째 전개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움직이네요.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움직여 궁지에 몰린 사방으로 에워쌈을 당한 다윗을 사울의 손으로부터 그 생명을 보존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이제 진짜 독안에 든 쥐가 돼 죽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생각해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마침 희한하게 정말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다윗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올리지 않았던 살 방법이 느닷없이 갑자기 생겼습니다. 드라마 보지 마시고 성경 보십시오. 성경이 <laughs> 드라마보다 훨씬 재밌는 거예요. 사울과 다윗이 이 과정을 모릅니다. 에워싸고 블레셋이 침공하고 이런 전후 사정을 다윗이 모르고 사울이 모르는 겁니다. 사울이 이 모든 계획, 것들을 계획하지 않았고요. 다윗이 이 모든 것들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사울과 다윗이 모르는 모든 일들이 나도 모르고 너도 모르는 일들이 착착 하나씩 전개되고 있는 거예요. 뭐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여전히 끊임없이 계속해서 사울과 블레셋과 그일라와 다윗과 함께하는 모든 호흡 있는 자들의 주재요 주인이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외치는 거예요. 사울아, 내가 하나님이다. 다윗아, 내가 하나님이다. 블레셋아, 너희는 나를 인정하지 않지만 나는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 내고 있지요. 그리고 이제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보여주신 것은 이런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신약성경 십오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다 찾으셨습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안 떨어집니다. 안 팔립니다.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땅에 떨어지고요. 참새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팔리는 거예요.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팔릴 수 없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세상 그 어떤 것도 땅에 떨어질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성도들에게 나타내 보이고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시지요? 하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하나님 누구시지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럼 보세요. 자신을 증명하실 필요가 없는 하나님께서 왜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성도들에게 사울을 통해서 외치고 다윗을 통해서 외치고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외치고 또 외치고 있지요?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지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울이 얼마나 열심히 특심입니까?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수천 명의 사람들을 동원하고 첩보활동을 하고 정보를 수집하더라도 다윗 한 명 어떻게 하지 못한다면 성도는 이 사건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이 있다 하는 거죠. 사방에 우겨쌈을 당했고 도관에 든 쥐가 돼도 살 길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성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고 확실하게 깨달아야 할 것이 있다 하는 거지요. 사울의 열심이 아무리 특심일지라도 다윗 한 명 어떻게 하지 못한다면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팔리고 참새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땅에 떨어진다면 정말로 천재의 주재가 하나님이시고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사십시오. 하나님께서 외치고 싶은 거예요. 다윗처럼 고달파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두려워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고달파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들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두려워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막막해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현재의 고난이 장차 우리에게 주실 영광과 비교되지 않을 그날이 반드시 오리라. 그래서 너는 지금 여기에서 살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 수 있는 희망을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살 희망을 주시지 죽을 권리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살 희망을 주시지 우리에게 죽을 권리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살고 죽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성도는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살아야 할 의무와 책임이 생긴 사람입니다. 우리 말씀을 또 하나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팔 절 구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게 성도입니다. 성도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도 망하지 않습니다. 답답하고 또 답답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요? 하나님이 우리 주인이시라고요. 하나님이 온 우주를 주관하고 계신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면 됩니다. 문제는 뭐냐? 끝을 모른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끝을 모른다는 거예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누구 좋으라고 만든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세고 가장 강한 자는 끝을 본 사람, 끝까지 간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세상에서 가장 센 사람은 끝을 본 사람이고 끝까지 간 사람이에요. 왜 이것이 대단한 줄 아세요? 아무도 끝을 모릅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했는데 그 고생의 끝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여덟 시에 출근하고 여섯 시에 퇴근하는 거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 보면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오십 분, 아 이제 오 분 남았네 이렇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느리고 더디게 간다는 국방부 시계도 째깍째깍 정해진 시간을 채우면 끝나는 겁니다. 요즘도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귀머거리 삼 년, 장님 삼 년, 벙어리 삼 년이라고 하는 며느리 시절도 그냥 지나가잖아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웃으시고 아주 젊으신 분들은 안 웃고 이런 거죠.
고난의 끝이라고 하는 것이 정해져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고난이라고 하는 것의 끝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다윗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사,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 문장이 언제 끝나는지 정말 모르는 겁니다. 하루면 끝날지 일주일이면 끝날지 일 년이면 될지 이 년이 되면 될지 삼 년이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다윗이 진짜 답답한 건 이겁니다. 어디에서 주먹이 날라오고 어디에서 비수에서 날아올지 모르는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하루 하루하루를 견디고 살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끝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영국 해협을 왕복으로 헤엄쳐서 걷는 최초의 여성 플로렌스 채드윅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십사일 열여섯 시간 동안 수영을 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지요? 그때 바다가 얼음처럼 채워진 욕조 같았대요. 그리고 안개가 얼마나 심했는지 그녀를 호위했던 보트들조차 이 눈에 시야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어떼가 홀로 남겨진 그녀 주위를 이렇게 빙빙 돌았대요. 그때마다 이제 보트에서 총을 쏘기까지 했답니다. 한 시간, 한 시간 추위라고 하는 것과 상어떼와 싸우면서 조금씩 조금씩 전진했습니다. 그런데 결승점을 불과 팔백 미터 남겨놓고 포기를 했대요. 언론에서 궁금한 거예요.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실컷 고생고생 해놓고 이제 팔백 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 왜 포기했습니까? 물어봤더니 이분이 하는 대답이 이래요. 육지가 보이기만 했으면 난 끝까지 도전했을 겁니다. 그러나 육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끝이라고 하는 것이 보였으면 끝까지 갔을 텐데 그 끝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녀를 패배시킨 것은 추위나 피로나 상어 따위가 아니라고 안개였다고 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대요. 자신이 가야 될 목표 지점이 보이지 않아서 포기했다고 합니다. 또 어떤 마라톤 선수가 있었어요. 마라톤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기 합니다. 정해진 거리를 달리기는 하지만 수영선수였던 플로렌스처럼 결승점이 보이지 않기는 마찬가지예요. 달리기는 하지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르막은 오르막대로 힘들고 내리막은 내리막대로 힘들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계속 계속 찾아온대요. 근데 이 사람이 결승점을 탁 통과했습니다. 언론이 인터뷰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해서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릴 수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 선수가 대답하기를 이래요. 달리는 모든 코스마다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결승점은 보이지 않았지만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나는 모든 거리를 추월할 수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으니까 답답했지요. 끝이 보이지 않으니까 힘들고 괴롭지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안개 속에서 수영을 하고 끝이 보이지 않는 마라톤을 하는 것은 고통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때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육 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그 다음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사울은 수천 명을 통해 다윗을 잡지 못했는데 다윗을 쉽게 찾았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네요. 사울이 잡지 못하는 다윗을 요나단이 쉽게 찾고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지요? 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보내셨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유일한 이유는 다윗에게 이르되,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라고 하는 말, 이 한 문장을 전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는 끝이지요. 언제 끝날지 못하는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다윗에게 외치고 싶었던 한 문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성도 요나단이 안개 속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다윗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는데 그 메시지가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두려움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다윗이 실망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사울의 살이 때문에, 괴로움 때문에 기도할 수조차 없는 다윗에게 요나단이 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보시면 앞 요 오늘 십사 절 이, 이전에 보시면 다윗이 네 번이나 기도합니다. 근데 십사 절 이후 이십구 절까지 보시면 다윗은 한 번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지요? 그만큼 다윗이 급박한 겁니다. 그만큼 다윗이 지쳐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요? 기도하지 못할 정도로 급박하고 기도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다윗이 초조하고 지쳐 있습니다. 이것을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고요.
왜요? 하나님이 다윗의 주인이시거든요. 하나님은 다윗이 어떤 상태인지 누구보다도 잘 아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는 다윗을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예요. 부르짖고 찾고 외쳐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찾고 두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지 못할 정도로 탈진해 있는 다윗. 그때 요나단이 뚜벅뚜벅 찾아와서 외치는 거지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성도는 끝을 보는 자가 아닙니다. 성도는 목적지 보는 자가 아니라 성도는 언제나 언제나 하나님을 보는 사람입니다. 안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옆에서 박수 쳐주는 거예요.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안개 속에서 아, 그 목적지를 모르고 뚜벅뚜벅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보내셔서 박수 쳐주는 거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삼 장 보니까 참 재미있습니다. 다윗은 다윗대로 고생이고 사울은 사울대로 고생입니다. 그러나 같은 고생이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고 해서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다윗의 열매가 다르고 사울의 열매가 다릅니다. 다윗의 종착지가 다르고 사울의 종착지가 다릅니다. 둘 모두 한치 앞을 모르는 안개 속을 지나고 있지만 각각은 다른 끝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찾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육 페이지. 신약성경 삼백육십칠 페이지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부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성도의 미래, 교회의 미래는 칠 절 칭찬과 영광과 존귀입니다.
칭찬에 이르는 과정이 있습니다. 영광에 이르는 과정, 존귀에 이르는 과정이 있습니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에 이르는 과정에 잠깐의 근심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급박함과 긴급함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인생의 그리고 만물의 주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십시오. 오 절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심을 받느니라가 우리의 특권이자 권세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육 절, 칠 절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성도인 우리들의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다윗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요나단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요나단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요나단, 요나단이 되셔서 사랑하는 가족 찾아가셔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십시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믿음의 말을 해주시고 손잡고 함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향해 걸어가시는 복되고 복된 다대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